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로 여러분과 함께 시작해보려 합니다.
방송인 서장훈이 십 일 모친상을 당해 큰 슬픔에 잠겼다.
당신, 나 훈련시킬 자격 없어. 가나전 대비 훈련장에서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에게 이런 폭언을 했다는 씨씨티비 루머가 퍼지면서 한국 축구계는 말 그대로 들끓고 있습니다.
스포티비 뉴스의 보도에 따르면 서장훈의 어머니는 오랜 투병 끝에 세상을 떠나셨다.
전국으로 번진 충격과 팬들의 분노, 그리고 그 순간 손흥민이 남겼다는 한마디가 대표팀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다는 이야기가 더해지며 분위기는 더욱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서장훈은 깊은 슬픔 속에 유족들과 함께 장례를 준비하며 고인의 마지막 길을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있다. 서장훈이 어머니의 병으로 투병 중인 사실을 처음으로 알린 건 그가 출연 중인 미운 우리 새끼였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흘러나온 루머일 뿐입니다. 증거가 없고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단 일 퍼센트도 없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가수 박군이 출연했을 당시 어머니의 묘소를 찾아가는 장면이 소개되었는데, 박군의 어머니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요도암 판정을 받았고 스물두 살 때 별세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문이 퍼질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리고 그 배경엔 무엇이 있었는지. 우리는 지금부터 실제 경기 내용과 전술 평가, 최근 대표팀 흐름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며 이 이슈의 구조를 차근차근 파헤쳐 보겠습니다.
박군은 아픈 어머니와 가정을 지원하기 위해 열다섯 살 때부터 육 년간 중국집 알바를 하며 생활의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볼리비아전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단연 손흥민과 조규성의 활약이었다. 손흥민은 측면과 중앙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경기 전체의 리듬을 주도했고, 조규성은 박스 안에서의 움직임과 연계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끊임없이 압박했다.
이때 서장훈은 어머니의 병을 언급하며 자신의 어머니가 가장 큰 관심사가 밥이라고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두 선수의 플레이는 경기의 분위기를 바꾸는 핵심이었다.
그 이유는 어머니가 의식을 잃고 쓰러지신 지 석 달 만에 의식이 돌아와서 처음으로 한 말이 밥 먹었니?
하지만 이 화려한 성과 이면에는 대표팀 전체의 구조적 문제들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었다는 점이 더욱 눈여겨봐야 한다.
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 대표팀이 사실상 두 선수의 개인 능력에 지나치게 의존하고 있다는 것이다.
생사가 위태로운 상황에서도 자신의 건강보다는 자신의 끼니를 걱정하시는 어머니를 병상에서 보며 그때 서장훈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과 조규성이 중심이 되어 공을 만들고 찬스를 만들어냈지만 이 활약은 곧 이 둘이 아니면 공격이 멈춘다는 의미이기도 했다. 미리 설계된 공격 패턴이나 전술적 조직력은 거의 보이지 않았으며 오히려 선수들이 각자 개인 역량을 발휘해 임기응변으로 공간을 만들고 위기를 돌파하는 모습이 주를 이뤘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 연예대상에서 올해의 예능인으로 선정된 후 수상소감에서 어머니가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빨리 완쾌되셨으면 좋겠다 라는 간절한 소망을 전했었다.
팀 전술이 아니라 개인 능력이 팀을 이끌고 있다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유효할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신호다.
그 다음 해에도 물어본살에서 어머니의 건강을 기원하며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두 번째로 드러난 문제는 미드필더 라인의 전진 패스 부재였다.
우리 어머니는 아직도 편찮으시다.
중앙에서 공격을 이어갈 연결고리가 완전히 끊겨 있었고, 볼을 받은 미드필더들은 대부분 백패스나 측면 패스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올해 소원은 어머니의 건강이라며 자신의 소망을 밝히기도 했다.
중앙을 관통하는 패스, 하프스페이스 침투를 유도하는 패스, 템포를 끌어올리는 패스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다.
최근 방송된 미운 우리 새끼에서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가수 임영웅에게 어머니를 위한 영상 편지를 부탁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다.
이는 전술적 준비 부족을 의미하며 중원 구조가 상대 압박을 무너뜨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추지 못했다는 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서장훈은 제가 웬만하면 누구한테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라며 진심을 담아 임영웅에게 부탁했고, 그는 따뜻한 말로 어머님께서 얼른 쾌차하셔서 제 콘서트장에 직접 오시길 바란다.
세 번째 문제는 손흥민이 지나치게 후방까지 내려와 빌드업을 시작해야 하는 기형적 구조였다. 손흥민은 본래 전방에서 위협을 만들어야 하는 선수지만 팀 전개가 원활하지 않다 보니 스스로 공을 받아 나르기 위해 중원 아래까지 내려오는 장면이 여러 차례 반복됐다.
건강하시라라고 모친의 빠른 쾌유를 기원했다. 서장훈의 모친께서 영면에 드시면서 많은 팬과 지인들이 애도의 뜻을 전하고 있다.
이는 손흥민의 장점인 속도 돌파 결정력을 약화시키는 동시에 전방의 숫자를 부족하게 만들며 공격 효율을 떨어뜨렸다. 에이스가 다 해줘야 하는 구조는 팀 시스템이 기능하고 있지 않다는 대표적인 신호다.
서장훈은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사실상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주목을 받았고,
네 번째로 문제였던 부분은 수비 전환의 혼란이다.
어머니는 음식 솜씨가 좋아서 식당을 두 번 운영할 정도였으며 아들의 식단에 집중하며 조용히 그림자 양육을 도맡았습니다.
압박 라인이 명확하지 않아 조규성 혼자 선두에서 뛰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고, 미드필더들은 압박 타이밍을 맞추지 못한 채 뒤늦게 반응했다.
그 덕분에 서장훈은 중학교 시절부터 키가 이 미터가 넘을 수 있었고, 몸무게도 팔십 킬로그램로 급증하며 신발 사이즈도 삼백이십 밀리미터에 이르렀습니다.
수비 라인은 물러서야 할지 올라서야 할지 판단을 잡지 못해 중간 지점에서 머뭇거리는 모습이 자주 보였다. 이 때문에 볼리비아가 중원을 쉽게 통과하는 장면도 이어졌는데 다행히도 상대의 완성도가 낮아 큰 위기로 이어지지 않았을 뿐 강팀을 만났다면 큰 타격을 입을 수 있는 불안한 구조였다.
서장훈의 성장은 아버지 서기춘 씨와 어머니 김정희 씨의 배려가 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경기에서 우리가 느껴야 할 것은 결과가 문제를 가리고 있다는 사실이다.
핸드볼 선수 출신 아버지는 경기 때마다 격려를 잊지 않았고, 어머니는 서장훈의 영양관리에 각별한 정성을 쏟아 식단을 손수 작성하는 등 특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승리라는 외형적인 성과가 있었지만 경기력을 분해해보면 오히려 불안 요소만 더 뚜렷해졌다. 점유율은 높았지만 위협적인 장면은 개인 능력에서만 나왔고 공격 전개 과정에서 나타난 조직력 부재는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았다.
서장훈과 오정연의 결혼에 대한 취재가 진행될 때 서장훈의 어머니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취재 경쟁을 격화시켰습니다.
볼리비아전은 한국이 잘해서 이긴 것이 아니라 상대가 약해서 버텨낸 경기였다.
그때 서장훈의 어머니는 장훈이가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결혼은 서둘러야 하는 것이 아닌 것 같다며 솔직한 바람을 털어놓았지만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비판이 시작됩니다. 전 축구대표팀 출신 해설위원 김영범은 이 팀엔 여전히 전술색이 보이지 않는다고 강하게 꼬집었습니다.
서로 이해하며 잘 사귄 뒤에 구체적인 얘기는 나중에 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대표팀의 빌드업은 여전히 불안하고 압박을 받으면 그저 롱볼에 의존하는 장면이 반복된다는 지적이었습니다. 그는 특히 이강인이나 손흥민에게 공만 넣어주면 해결될 것이라는 식의 해조 축구가 계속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후 이혼이 이루어졌을 때도 서장훈의 어머니는 학창시절부터 매니저 역할을 해온 셈인 만큼 묻는 기자들에게 마흔 다 된 아들에게 나이든 어머니가 감나라 배나라 하겠냐며 두 사람이 잘 판단해 선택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한국 축구는 지금 전술로 이기는 팀이 아니라 선수가 알아서 해결하는 팀이라는 것. 게다가 어느 팀이든 한국의 약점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전방, 압박을 강하게 걸면 빌드업이 흔들리고 중원 연결이 끊기고 결국 뒷공간으로 긴 공을 때릴 수밖에 없는 팀.
서장훈과 어머니는 서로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관계로 알려졌으며 특히 어려운 상황에서는 거의 모든 것을 어머니에게 위임하며 특히 경제적인 부분에서 더 그랬다고 합니다.
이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강팀을 만나면 위축되고 약팀을 상대로도 경기 주도권을 내주는 상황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구조적 문제 때문에 실제로 볼리비아전의 이 영 승리를 두고도 진짜 승리는 아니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총각 시절에는 서장훈이 모든 연봉을 어머니에게 맡겨 한 달 용돈 이백만 원으로 생활했습니다.
그럴싸한 스코어에도 불구하고 실제는 굉장히 불완전한 경기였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에 사실상 어머니가 서장훈의 재산 형성에 주요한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의 A매치 출전 시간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대부분의 경기를 풀타임으로 뛰었던 그는 최근 평균 오십사 분밖에 소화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정연은 서장훈의 어머니 장례식에 가족의 일원으로 참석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체력 부담 때문이라고 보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너무 많이 울어서 두 눈가가 붉게 부었습니다.
구월 미국 멕시코전은 엘에이에서 열려 이동 부담도 없었고 몸 상태도 좋아 보였지만 여전히 출전 시간이 제한됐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 기자는 서장훈 어머니의 묘비에 오정연의 이름이 며느리로 기록되어 있다고 공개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특별한 이유는 없다. 그 자리 경쟁이 치열해졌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논란을 더욱 키웠습니다.
이것이 서장훈과 오정연의 재결합 증거인지 아니면 오정연이 자신의 전 시어머니에게 지키고 싶었던 마지막 약속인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첫째, 갑작스럽게 줄어든 출전 시간은 아무리 봐도 단순한 전술 실험만으로 보기 어렵다는 점. 둘째, 손흥민 본인은 항상 풀경기를 뛸 수 있는 상태라며 스스로의 몸 상태에 자신감을 표했다는 점.
서장훈의 어머니는 과거에 오정연을 매우 아꼈으며 서장훈과 오정연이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녀를 며느리로 여겼습니다.
이 두 가지가 맞물리면서 감독과 선수 사이에 보이지 않는 갈등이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이 자연스럽게 생겼고, 이런 상황 속에서 훈련장 폭언 루머까지 등장하며 불씨는 걷잡을 수 없게 번졌습니다.
전에 서장훈의 어머니가 당사 취재진과의 짧은 인터뷰에서 오정연에 대한 정보를 확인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이 직접 가나전 선발을 미리 밝혔습니다. 오현규가 원톱으로 나선다는 것. 그렇다면 손흥민은 왼쪽, 벤치, 혹은 다른 포지션.
서장훈의 어머니에 따르면 오정연과 아들의 결혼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습니다.
황희찬은 볼리비아전에서 거친 파울로 부상을 걱정할 정도였으니 사실상 측면 선택지가 유동적입니다.
하지만 오정연은 여전히 그녀를 공식 시어머니처럼 대합니다.
하지만 더 크게 다가오는 건 손흥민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감독의 철학이 여전히 불투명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서장훈의 어머니는 전 며느리인 오정연의 효도를 평생 기억하게 했던 사건을 회상했습니다.
구월에는 손흥민 원톱이 잘 먹혔는데 시월에는 완전히 고립됐고 볼리비아전에서는 프리킥 이전까지 존재감이 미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정연은 지난해 서장훈의 어머니 생신을 맞아 서장훈 어머니를 향한 마음을 담아 특별한 음식으로 가득 찬 특별한 식탁을 비밀리에 마련했습니다.
전술적 설명보다 경기마다 상황에 따라 내보낸다는 홍 감독의 발언은 오히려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코어 전략이 없다는 인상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두 사람은 서장훈과 오정연의 이혼 이후 모자 관계는 없지만 그녀가 여전히 파티에 참석해 서장훈의 어머니 생신을 축하했습니다.
다시 처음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왜 씨씨티비 루머, 폭언 루머, 갈등 루머가 이렇게 쉽게 번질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대표팀 내부의 상황이 너무 불안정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 효도는 서장훈의 어머니에게 감동을 줬고 서장훈의 어머니는 오정연이 절대 미워할 수 없는 사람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술이 흔들리고 출전 시간이 흔들리고 선수 기용 기준이 불투명하고 경기력은 제자리 걸음이고 그러다 보니 사소한 말 한마디, 작은 소문 하나가 거대한 불길로 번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장훈과 오정연의 관계가 그다지 진전되지 않았을 때 서장훈의 어머니는 앞으로 두 사람이 다시 한번 용서하고 재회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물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홍명보가 손흥민에게 폭언을 했다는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확인되지 않은 루머입니다. 증거도 없고 공식 발표도 없습니다.
서장훈 어머니의 상태가 악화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후 오정연은 그녀가 돌아가실 때까지 병원에서 계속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문이 생겨날 만한 환경, 즉 팬들이 감독을 믿지 못하고 대표팀 방향성에 의문을 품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지금 한국 축구의 가장 큰 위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서장훈의 삼촌에 따르면 많이 울었고 서장훈 어머니 곁에 더 있어주지 못해 죄송하다고 계속 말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이자면 지금 한국 대표팀에 가장 필요한 건 감독과 선수 사이의 신뢰 회복입니다. 루머가 사실이든 아니든 루머가 퍼질 정도로 팀의 방향성이 불확실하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네티즌들은 서장훈에게 조의를 표하며 오정연이 그의 곁에서 이 슬픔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전술은 흔들리고 빌드업은 정리되지 않았고 해조 축구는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결혼했지만 삼 년 만에 이혼을 택한 서장훈 씨와 오정연.
만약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 우리는 월드컵 무대에서 또다시 개인의 재능만 믿는 팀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이들의 이혼 사유를 두고 누리꾼들은 방송에서 포착된 오정연의 지저분한 생활 습관을 꼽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팀이 강팀을 이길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손흥민과 같은 월드클래스 선수의 남은 전성기를 이렇게 허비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서장훈은 이에 대해 일절 부인하며 여러 노력을 했지만 성격과 가치관의 차이 때문에 서로 헤어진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루머에서 시작했지만 실제로는 그보다 더 큰 문제, 즉 대표팀의 구조적 불안과 전술적 혼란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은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나요?
예능 거인으로 이름을 알리며 승승장구한 서장훈과 달리 오정연은 프리 선언 이후에도 별다른 활약을 보이진 못했는데요.
홍명보 감독의 선택은 옳았을까요? 손흥민의 역할 변화는 어떻게 흘러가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케이비에스 소속 아나운서였던 그녀는 이혼 뒤 프리 선언을 하고 방송과 행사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을 보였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